안녕하세요. 보드랜드의 망고쌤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작은 대회나 큰 대회에 참석해서 상을 받으신 적 있나요? 저는 몇 년 전에 방송통신대 다닐 때 산행 중에 막춤 대회가 열렸어요. 저희과 대표로 제가 뛰어가서 이백 명 정도의 학우들 앞에서 춤을 춰서 십만 원 상금을 받은 적이 있어요. 얼마나 춤을 막 췄으면 제가 그 많은 학우들 중에서 일 등을 했을까요? 그거는 그냥 상상에 맡길게요. 상금이 십만 원이었는데요. 물론 그 십만 원은 청계 산행 후 저희 학우들하고 함께 닭도리탕을 사 먹었던 생각이 나네요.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할 보드게임도 일 등을 하면 큰 상품이 걸려 있어요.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할 게임은 두더지 땅파기라는 보드게임입니다. 저는 학생들 단체 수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보드게임이 여러 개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 친구들이 아주 좋아하고 저도 너무 재미있는 보드게임입니다. 자, 여기 잘 보면 두더지 한 마리가 황금삽을 들고 막 좋아서 이렇게 황금삽을 들고 흔들고 있어요. 자, 옆에 두더지들은 힘들어서 헥헥거리고 지금 아쉬워하고 있죠? 두더지 하면 뭐가 생각나요? 어, 땅 파기 고수죠. 이 두더지 마을에 매년 땅 파기 대회가 열린답니다. 이 땅 파기 대회에서 가장 깊게 땅을 판 두더지는 이런 금삽을 받을 수 있대요. 이 삽을 얻기 위해서는 머리도 많이 써야 되고요. 카드의 운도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함께 어떤 게임인지 구성물과 플레이 방법 살펴볼게요. 단 한 명만 금삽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두더지 땅파기는 독일의 라벤스부르거라는 회사에서 제작이 된 게임이에요. 그리고 연령을 보면 팔 세에서 구십구 세고요. 플레이 인원은 두 명에서 네 명입니다. 하지만 우리 일곱 살 친구들도 몇 번 게임을 하다 보면 익숙해지니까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박스를 열어보면 마지막에 황금삽이 들어있고요. 가장 깊은 땅에 암석, 그다음 황토, 여기 바로 땅 밑에는 이렇게 많은 지렁이들이 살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 지렁이들이 비가 오면 꾸물꾸물 땅 위로 올라온대요. 그리고 잔디밭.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렇게 구멍의 개수가 적어져요.
그리고 네 가지 색깔의 두더지가 각각 열 마리씩 들어있고요. 여기 보면 숫자 카드가 있어요. 이 숫자 카드는 일은 하나, 이는 두 개, 삼도 두 개, 사는 하나예요. 숫자 카드 여섯 개가 있어요. 가위바위보에서 먼저 할 사람을 정해서 각자 자신의 두더지를 점이 그려져 있는 데다 한 개씩 올려놓아요. 이 게임의 목적은 마지막까지 땅을 깊게 파서 황금삽을 얻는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순서에는 카드를 하나씩 오픈합니다. 자, 이가 나왔네요. 카드를 오픈하면 자신의 두더지 중 한 마리를 정해서 자, 구멍 안에 넣도록 노력해 봐야 돼요. 자, 이 두더지는 갈 수 있는 길이 정해져 있어요. 모든 두더지는 이렇게 직선으로만 갈 수 있어요. 이렇게 꺾어서 갈 수는 없어요. 자, 이 두더지도 이렇게 꺾어서 갈 수는 없어요. 이렇게 꺾어서는 갈 수 없고요. 직선으로만 움직일 수 있어요. 이 움직여서 구멍에 넣어 볼게요. 하나, 둘. 이제 노란색 이, 이. 이렇게 두더지를 모서리를 꺾어서 이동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꺾어서 이동할 수 있다면 이가 나왔을 때 들어갈 수 있지만 이 두더지 땅파기 게임에서는 모든 두더지는 모서리를 꺾어서 이동할 수 없고요. 반드시 직선으로만 이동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앞에 있는 다른 두더지를 뛰어넘어서도 갈 수 없어요. 저는 움직여서 구멍에 들어가 볼게요. 노란색은 삼이 나왔네요. 하나, 둘, 셋. 모든 두더지가 구멍에 다 들어갔다면 자, 게임판을 들어 올립니다. 자, 이 두더지들은 일 단계에서 탈락이고요. 이제 남아있는 두더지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이제 노란색 차례예요. 삼이 나왔어요. 이렇게 움직여서 들어갈게요. 이렇게 두 번째 판을 보면 이렇게 커다란 원이 그려져 있어요. 얘는 특별 필드라는 거예요. 이 특별 필드에 내 두더지가 도착하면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원하면 할 수 있고 원하지 않으면 안 할 수도 있어요. 빨간색 삼, 하나, 둘, 셋. 특별 필드에 도착했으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오, 이가 나왔어요. 하나, 둘 들어갈 수 있고요. 노란색은 일. 이렇게 모든 두더지가 구멍에 들어갔다면 이 단계 게임판을 치울게요. 점점 아래로 내려갈수록 구멍이 적어져요. 이번에는 네가, 네 군데 구멍밖에 없어요. 네 마리 두더지만이 다음 단계에 통과할 수 있어요. 사, 셋, 넷, 삼, 하나, 둘, 셋.
삼이요. 하나, 둘, 셋. 이, 일, 이. 노란색 두더지가 먼저 구멍에 들어갔네요. 삼, 근처로 이동시킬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할게요. 이, 일, 이. 삼, 하나, 둘, 셋. 일, 이. 모든 두더지가 구멍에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마지막 라운드가 되면 구멍이 단 하나밖에 없어요. 구멍이 먼저 자신의 두더지를 넣는 친구가 황금삽을 얻습니다. 이 게임판을 보면 여기 점선이 그려져 있어요. 세 명, 네 명이서 게임할 때는 어떤 곳이든지 두더지를 넣을 수 있는데요. 두 명이서 게임을 할 때는 반드시 이 점선으로 두더지를 넣어야 해요. 이제 빨간색 일, 구멍 근처로 가야 되겠죠? 자, 한 번 더 할게요. 자, 이, 하나, 둘. 이제 노란 두더지 차례예요. 이, 하나, 둘. 빨간색은 일이 나오면 들어갈 수 있고요. 노란색은 이가 나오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노란색은 이가 벌써 나왔어요. 자, 마지막 카드는 아무래도 사일 것 같아요. 사네요. 그럼 얘를 움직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제 노란색도 당연히 사가 나오겠네요. 하나, 둘, 셋, 넷. 자, 일. 자, 빨간색 두더지. 운이 좋아서 카드가 일이 나왔어요. 자, 구멍에 들어갈게요. 오늘 황금삽을 얻은 두더지는 빨간색 두더지입니다. 자, 축하드려요. 땅파기 대회의 우승자는 바로 빨간색 두더지입니다. 마지막에 남아있는 두더지가 많아도 카드가 어떤 숫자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되기 때문에 많은 두더지를 가장 아, 아래로 놓아도 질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아쉬워하니까 그때는 자, 황금삽과 은색삽도 만들어서 일 등과 이 등에게 상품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자, 오늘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소개해 볼게요. 감사합니다.